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 픽업트럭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소형 상용차의 새로운 진화를 보여줍니다. 수십 년간 신뢰와 실용성으로 사랑받아온 포터 시리즈는 이번 이천이십육 년 모델에서 디자인, 성능, 안전, 그리고 편의 기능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포터는 전통적인 실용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도심과 산업 현장 어디서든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외관 디자인은 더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더욱 넓어진 프론트 그릴과 강렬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포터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며 공기역학적 디자인으로 연비 효율도 함께 개선되었습니다. 측면 라인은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곡선을 통해 균형 잡힌 비율을 보여주며 적재함은 더욱 넓어져 한 번에 더 많은 화물을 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내는 상용차답지 않게 쾌적하고 정교한 마감이 돋보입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클러스터는 운전 중 정보 접근성을 극대화하며 전동 시트와 열선 스티어링 휠 등 고급 승용차에나 들어갈 법한 옵션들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수납 공간도 대폭 확장되어 다양한 도구나 개인 물품들을 정리하기에 최적화된 구성이 인상적입니다. 파워트레인 또한 혁신적인 변화를 거쳤습니다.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은 더욱 강력한 토크와 효율을 자랑하며 연비는 이전 모델 대비 최대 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수동과 자동 변속기 모두 매끄럽게 조율되어 어떤 운전 스타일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전기차 모델인 포터이브이도 함께 출시되어 친환경 운송수단을 찾는 고객들에게 새로운 대안을 제시합니다. 포터이브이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으며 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할 수 있습니다. 도심 배달이나 짧은 거리 운송 업무에 최적화된 이 전기 모델은 정부의 친환경 보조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 경제성도 뛰어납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상용차 수준을 넘어서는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Smart Parking Assist 기능은 좁은 골목이나 물류센터에서 주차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이천이십육 현대포터는 단순한 일용차를 넘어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 물류업 종사자 모두에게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며 적재 능력부터 연비, 안전성, 편의성까지 전 영역에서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특장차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냉장탑차, wing body, 고소작업차 등 고객의 니즈에 맞춘 선택이 가능하며 현대자동차의 전국 서비스망을 통해 사후 관리도 걱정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경쟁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대차는 포터의 뛰어난 사양에도 불구하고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해 시장에서의 강점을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포터는 국내는 물론 해외 상용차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포터는 한국의 산업과 도시를 움직이는 상징적인 차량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상징성을 이어가는 동시에 한층 더 진보한 모습으로 고객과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습니다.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집약된 이 픽업트럭은 앞으로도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 곳곳의 현장에서 활약할 것입니다. 당신의 일상과 비즈니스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지금 만나보세요.